저장했다, 저장했어, 저장했어. 배가 움직인다.
야, 이씨. 에라이.
아, 웃겨.
아휴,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와, 저 세리 누나, 와, 나 버리고 먼저 간 것 봐.
<clears throat>
와, 진짜 배 움직이는데.
이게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너도 나도 먼저 가고 자. 놔라. <laughs> 내가 먼저 갈 거야.
너 내가 <laughs> 야, 세리 꺾, 꺾였어, 꺾였어.
아, 아, 웃겨. 씨.
<laughs> 아, 배 아파.
형님.
아, 웃겨.
야, 야, 빨리 가. 내가 세리 잡고 있어. 빨리 가라고. 빨리 가.
아, 나 손에 땀나.
<laughs> 어, 야, 세리야.
아, 웃겨. 씨.
어디 가자, 우리 가자, 이제.
어떻게 올라갔어, 근데?
형님, 제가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형님, 말이 아니야.
아까처럼 점프. 세, 야, 야, 세리야, 야.
<laughs> 나.
나와봐. 나와봐. 아이씨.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 어. 뭐 가는 거야, 지금?
이게 뭐야, 근데? 아, 설마 저 컨테이너 걸어서 가야 되나?
뭐? 어떻게?
저 컨테이너를 저 갈고리 네 개에다 걸어가지고 저따 옮겨서 올라가야 되나 봐.
아하.
어. 야, 너, 세리야, 너 올라와, 빨리. 잡아줄게.
응.
올라와.
점프해?
점프해. 됐어?
이거 어떻게 걸어, 이걸? 와, 미친 거 아니야? 너 컨테이너 위로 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컨테이너 위에다가.
너, 세리, 너 못 올라와.
몰라.
잡아. 점프. 어, 올라와, 이제.
응,
야, 야, 너 콜로 가면 안 돼. 어.
응. 가.
가, 가.
기다려봐. 아, 좀만 더 옆으로. 어, 잠깐 기다려봐.
뭐 하는 건데? 이걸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야, 컨테이너를?
내리는 게 앞으로 가는 건가요, 이거?
어, 나와봐. 잠깐만, 나, 나와봐, 나와봐.
걸어야 돼, 저걸? 저거? 세리야, 저, 저기 보여?
이거를
저거, 저거 보여, 세리야?
여기에 맞춰서
이 누가 노란색 컨테이너 가야 돼.
누가?
스톱.
건너가 봐. 노란색 컨테이너 형.
이거를
누구? 내가 가라고?
어, 나 그럼 나와봐. 내가 갈게.
이거를 내려.
그 다음에.
이거 꽂아야 돼, 이걸. 걸어야 돼, 여기.
네?
어, 그럼 두 명 가야 돼?
이게 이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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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나, 나 올려줘.
<laughs> 진짜.
올려달라고. 나, 나 머리 잡아.
응.
잡으라고. 내 머리 잡으라고. 됐어?
아니, 아직, 아직.
어, 나 잡아줘.
형, 내 방구 냄새.
어.
<laughs>
아이씨. 야, 야, 애기, 애기 안 귀여워? 야, 태연, 야, 야, 너, 나도 잡아줘. 됐어? 잡았어?
아니, 팔이 짧아.
너, 너 나와봐. 그러면 세리가 잡게.
앉은 키는 있어? 앉는 키? 그런 거 없어?
없어요. 네.
어, 세리야, 좀만 더.
안 되는데?
안 돼? 이래도 안 돼? 나 이게 최대인데?
어, 안 돼, 안 돼.
오, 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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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자.
떨어져. 어떻게 걸어?
야, 나는,
걸어.
이렇게.
야,
아이고.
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잠깐만. 근데 너 왜 떨어졌어? 태연아, 태연아, 나 왔어, 태연아, 나 왔어.
걸린 것 같았는데.
태연아, 한 번만.
어, 나 떨어졌어.
야!
살- 살려줘.
야!
형님 올려줘, 올려야 돼. 나 올려야 돼. 형님 올려야 돼.
어떻게 올려? 누가 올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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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야, 너 준비되면 나 좀 말해줘라.
응.
응.
아니 올려야 돼, 형님 올려야 돼 위로.
야, 잠깐만, 야, 저기요.
아, 올리라고?
어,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천천히 해. 됐어?
기다려봐.
에이, 떨어졌다.
야, 지금 제대로 돼가고 있는 거 맞아?
까비.
어, 나 못 올라가. 요, 씨. 아유,
어딨어? 어디 있는데, 세리, 너는 어딨어?
<laughs>
너 뭐 하냐고, 어딨냐고. <laughs>
나 손에 땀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쉽게 올라가? 나 왜 못 올라가?
야, 씨. 태연아, 나 한 번만. 간다? 어, 됐어. 태연아, 좀만 더. 어, 됐어. 태연아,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거, 미소가 내려준 거 이거 자꾸 걸면 돼?
걸면 되지. 그리고 옮겨서 저기 가가지고 저기서 올라가면서 쭉 가면 돼.
응. 미소 이거 오- 잘 맞춰서 옮겨봐. 이거 우리가 안다. 안다잖아. 봐봐. 야, 안다지. 세리야, 이거 거리가 멀어? 지금?
더 내려와야 돼. 더 내려와야 돼, 형님. 비수 형님, 더, 더 내려와야 돼.
세리야, 이거 거리 좀 봐줘. 이거 나 안 보여. 여기야?
왜 안 내려가, 얘가?
여기야?
어,
나 팔 다고 있어?
어, 어.
어.
됐어.
됐어. 이제 걸어.
됐어.
어. 태연아, 너.
또 떨어졌다.
형님 올려야 돼.
야, 야, 야,
형님 올려줘.
<laughs> 또
야, 야, 너 뭐 하냐고.
내한테.
떨어졌다.
너 뭐 하냐고. 너, 너, 너 뭐 하냐고.
형님 올려야 돼.
내가 잡았어. 태연아, 올라와. 저, 저, 어, 됐어.
됐다, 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걸지? 이거 미치겠네 이거.
이거를 위에 잡아, 태연아. 이렇게 잡고, 여기 밑으로 내려. 여기서 내려. 바닥을 봐. 미소 내려봐, 내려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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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야 돼, 더.
어, 더 내려봐. 더 내려봐.
아니, 세리 누님 왜 보고만 있어?
<laughs>
세리, 너 뭐 하냐?
아니, 너무 내렸어, 너무 내렸어.
미사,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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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내려.
형님, 형님, 형님.
어.
미사, 그만 내려. 우리 깔린다, 야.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강아지 죽는다. 강아지 죽는다.
야, 야, 야.
돌 더, 더 올려야 돼, 형님.
더, 더, 더 올려, 더 올려야 돼. 야, 너,
스톱해,
끝까지,
너, 너, 너,
스톱.
끝까지.
너 또 떨어졌냐?
끝, 끝까지 올려, 끝까지.
잠깐만, 야.
더 올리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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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야, 태연이 이제 살려야 돼.
됐다.
어, 됐어. 야, 야.
아우 씨, 힘들어 씨. 반대부터, 반대부터 하자. 반대부터 안 되겠다 이게.
야, 여기, 야. 잠깐만, 컨테이너를 좀 더 움직여야 되는.
아니, 근데 여기에 맞춰져 있어서 이거부터 하는 게 나아.
아, 그래야 돼? 어, 해봐. 세리 해봐.
난 못해. <laughs> 아까 걸었었는데 왜 안 되지?
해봐. 내가 너 잡고 있을게.
어, 어, 어.
잡고 있을게, 해봐.
얘기해.
<laughs> 놔!
<laughs> 아니, 아니,
놔라!
살려줘요.
아니야. 야, 저기 떨어질 거 내가 잡고 있었던
살려줘요.
진짜.
거야, 세리야.
아, 웃겨.
야, 태연이 이따 올려봐. 아, 됐다. 세리야, 이거 잡아.
아니
봐봐, 봐봐.
어, 잡아.
봐봐. 어떻게 하는지 봐봐.
어, 뭔, 뭔 말인지 알겠어.
이걸 내려서
아니 미소님이 하실래요?
어. 그래.
이 손잡이를 잡지 말고 위에를 잡아.
어.
그럼 걸리잖아. 그때 들어.
어.
알겠지? 무슨 말인지.
어, 어, 뭔 말이야.
지금 내려주세요.
이게, 어. 어, 알잘 닦아센.
잠깐만. 여보세요?
<laughs>
어, 나 집에 있어. 어.
됐어? 좀 내려야 돼. 태연아, 너가 조정하고 미소가 와볼래, 그러면? 힘들면?
어?
아니.
아니 아니래.
내려봐요. 어, 됐어?
더?
내려.
잠깐만.
조금만.
태연아, 야, 네가 해봐, 야. 내가 너네 안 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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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 올려, 야, 세리. 야, 세리 올려, 세리 올려.
<laughs>
나 세리 안 잡고 있었어. 야, 세리야, 너 거기 매달려서 뭐 어떡하니, 야. 야, 미사, 세리 올려줘. 세리 올려줘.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 됐어.
무서워.
야, 너 여기 뭐 하냐고.
무서워.
쓰러졌어?
아유, 웃겨.
<laughs> 야, 너 이, 너 기, 너 기절했어, 지금?
씨. 그러니까 아까 전에 꽂아줬거든? 그때 올려야 돼. 꽂아졌을 때 올려야 돼.
야, 야, 쟤 떨어졌는데? 야, 야, 세리야, 이거 놔봐.
어, 됐어, 됐어. 오빠, 놔봐. 놔봐. <laughs> 놔봐.
어, 됐어.
야!
이거를.
나 나 발이 걸렸다. 발 걸렸다.
야, 야. 야, 이씨. 야, 세리야, 너 떨어질까봐 내가 잡고 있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해봐, 해봐.
좀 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미사.
아니야, 아니야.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한쪽, 이쪽 됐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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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니야, 야, 야, 세리야, 저쪽은, 저쪽 반대쪽은.
아, 잠깐만. 그, 아니야, 이거 놓으면 끝나. 나 끝나.
뭐 끝나? 아니, 이쪽 해야 될 거 아니야. 이쪽, 여기, 여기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오빠가 난 놓고 저거 해줘.
내가 이거 하라고?
어, 어.
나 이거, 너 마우스 손 떼. 어, 어.
나 이거 잡고 있어야 돼.
이렇게.
응.
어, 됐어. 됐나?
어, 해.
거, 어떻게, 이거 안, 방향이. 방, 방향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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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세리야.
이거 한쪽만 걸면 안 되나?
아, 잠깐만.
<laughs>
자, 야, 나 어떻게 좀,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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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라왔어. 야, 너 뭐 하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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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졌어.
너 뭐 하냐고. 미소야, 미소야. 잠깐만, 세리가 빠졌는데? 어, 야, 일단 세리하고 나 올려봐. 어, 야, 세,
됐어. 와, 이거 진짜 힘들다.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라는 거, 이걸 이렇게 만들어.
걸었어? 걸었어?
아니야, 야, 이거 너무 힘들어, 지금. 야, 다시 이제 세리 한쪽씩 같이 하자. 한쪽씩. 이제 이쪽 먼저.
응, 응, 응.
해봐, 해봐. 아까처럼 해봐.
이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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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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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 했어, 나 했어. 오빠 걸어, 빨리 걸어.
어, 야, 미씨, 너 됐어?
오빠 걸어.
됐어?
어, 어, 어.
그 다음에, 이거, 너 잡, 잡았냐, 이거? 안 보여. 됐어?
아니.
아닌데? 아닌데? 됐어? 아, 좀만 더? 아, 이거 아닌데?
아, 저, 어, 쉣.
너 거 빠졌다? 어, 어, 너 거기, 너 왜 있어?
어, 쉣. 어, 잠깐만.
또 거기 왜 있어? 너, 와봐. 일로 와.
어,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야, 세, 세리야, 이거, 이거 멈출 때까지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힘들다. 근데 이거 어떻게 깨?
좀 너무 움직이는데? 이거, 너 그거, 잠깐만. 자, 자. 해봐. 미사 좀만 내려줄래? 좀만 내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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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내려야 돼. 더 내려야 걸려.
야, 좀만 기다려. 올라가고 있어.
어.
좀만 기다려 봐봐.
음. 음.
아니 왜 내, 내, 나 관심이 없어.
<laughs> 너 어디 있는데?
걸었어.
나 벽.
걸었어?
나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어, 어.
이렇게 고정시키고 있어야 돼. 야, 세리야, 너 계속 D를 눌러. D, 계속 D키를 눌러. S키. 굴, 굴러가지 말고, 야.
어!
잠깐, 잠깐, 잠깐. 너, 너, 어, 올라와봐.
아, 나 됐어, 됐어, 오빠.
어, D.
어,
S키 눌러서 고정을 시켜란 말이야. 안 움직이게. 어, 이거 할게.
어, 어. 했어, 했어.
어, 한다.
응. <clears throat> 오빠가 이거 잡고 있을래? 내가 할게, 그거.
<laughs> 어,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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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야.
<laughs> 오빠가 이거 잡고 있어.
야, 세리야, 미안해. 내, 내가, 이- 어, 어, 해봐.
잡았어? 어, 씨.
해봐. 나 했어. 너만 하면 돼, 이제. 어, 세리 잘한다. 세리 잘한다. 세리 섬세하다. 어, 어, 세리야, 됐어. 됐어?
어, 됐어. 어, 어, 됐어, 됐어.
땡. 어, 올려, 올려, 올려?
가, 가.
됐어?
어, 봐봐, 됐지? 됐지?
어, 그, 반대편 어떻게, 그뭐.
지금 이거 걸려져 있으니까 우리 놔보자.
됐어?
놨지? 봐봐. 이제 저, 저, 저거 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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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다.
어머, 씨. <laughs>
너,
<laughs>
너 거기서 뭐 하냐?
아, 아, 잠깐만.
<laughs> 야, 세리 쟤 뭐 하는 거야?
그대로 있어.
그 애기 손잡고 같이 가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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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같이 같이, 엄마, 밥, 밥 줘.
놔라. 놔라. 어떻게 갔어?
야, 밥 줘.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엄마 밥 달라고.
<laughs> 너,
엄마, 엄마, 엄마 밥 달라고.
배고프다고.
어디로 가는 거냐. 이거 뭐야? 누가 여기 걸었어?
아니, 안 가지는데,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어, 야, 중심 잘 잡아야 돼, 이거.
빼봐.
이걸 어떻게 떼? 내가 왜 자꾸, 어, 내가 자꾸,
됐어.
뺐다.
아, 이걸로 수영해서 가는 거야?
같이 가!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어, 야, 야, 세리야, 타, 타, 타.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야, 세리야, 어, 저, 저, 어, 됐어.
안 돼!
됐지? 됐지? 됐지?
어, 됐어. 어, 중심, 중심 잡아.
됐지? 됐지?
왜 태어나?
됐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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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이거 고리
중심 잡으라고, 중심.
가, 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고리를 왜 잡아?
어, 그 고리가 왜 있어? 있는 이유가
뭐, 이거 갖고 저까지
아, 고리
있지.
가, 저까지 가는 거 아니야?
저, 고, 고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상자 누르는 거 있잖아. 저기 앞에 상자, 저기, 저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어허.
어.
고리는 왜 있지, 그럼?
아, 고리를 저, 그 고정해야지, 저 배를.
아, 이거 고정하는 거야? 어, 이건 뭐야?
어, 그럼 배가 그럼 끝까지 가잖아. 오빠, 빠빠빠!
<laughs> 잠깐만.
어떻게 가, 우리?
너 어디 있는데?
나 여기. 아, 리셋됐다.
어, 배웠어. 형님, 형님, 배웠어, 배웠어.
리셋됐어.
아, 잠깐만, 여기 태어나. 나 봐봐. 나, 나 보여, 지금? 나 여기, 나 여기 보여.
배가 기울어졌어.
뭐야, 문 열리는 거 보여? 여기, 여기. 일로 가야 돼. 일로 나가는 거야. 봐봐. 봐, 보여?
아유, 정말.
보여, 안 보여? 세리도, 나 보여, 안 보여? 태연이도 봐야 돼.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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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여기 문으로 가야 돼.
어. 우리가?
어, 근데 여기 상자가 여기 있어. 이 상자를 여기다 놓고 가야 돼, 그러면.
<laughs>
야, 쟤 둘이 뭐하냐? <laughs> 세리, 너 뭐하, 야, 뭐하,
머리 아파. 정말 이 게임.
뭐하냐?
<laughs> 이거 누가 알아왔어, 게임.
미안해, 나야. 미안해, 잘못했어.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 나 혼자만 즐길 수 없는 거지.
아우, 진짜 팔도 짧아, 이 캐릭터는. 아니, 세리누님 팔 왜 이래, 이거.
야, 세리, 너 쉬고 있냐?
나, 나 좀 쉬고 있을게, 잠깐만.
야,
저 섹시인데, 섹시한데?
세리야, 쉬니까 기분 좋냐?
어? 나 귤 좀 먹고.
그래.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먹어라.
어려,
이 바보들. 내가 또 한 건 했다.
뭐 어떻게 했어요?
고리 뺐어.
뭐 어떻게 뺐대?
<laughs> 잡으니까 빠졌어. 근데 나 혼자 못해, 이거. <laughs> 진짜 힘들다, 이거.
어, 아, 나 캐릭터가 마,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 아, 됐다.
어, 어.
됐다. 올라가봐. 됐어. 됐어! 아씨. <laughs> 아, 그거 어떻게 가는 거지? 저장 좀 해봐요, 누가.
어, 됐어.
됐다.
됐다. 갈게, 그쪽으로. 어, 갈 수가 있는 건가? 아닌가? <laughs> 앞으로만 가는 건가?
아니, 아니, 내
아닌가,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떡하지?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저희.
<laughs> 큰일 났다.
아이씨, 방법 하나뿐이다. 올라, 등반하자. 등반하자.
아씨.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태연아.
아, 큰일 났어, 이게. 아니, 형님, 다리 좀 놔봐요.
태연이하고. <laughs>
나 좀 올라가게.
아, 나 진짜, 씨.
놔봐.
아휴.
아우, 이거 진짜.